안녕하십니까, 여행작가 대왕티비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강원도 원주시에 있는 자유시장에 왔는데요. 아주 가성비 좋은 맛집을 발견했습니다. 함께 들어오시죠.
보리밥, 찰밥에 한 쌍, 그러면 한 쌍 돼지불고기가 나옵니다.
네, 보리밥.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부침, 부침개 나오는 건 없는 거고요.
고기 다 나와.
거기에, 아.
부침개가 다 나와.
어, 그럼 보리밥 하나 설명해 주신대.
예, 예, 예.
어, 굉장히 싸네요. 와, 남는 게 있으세요? <laughs> 아, 그렇구나.
둘이서 하니까 인건비가 안 나니까.
들으신 것처럼 가성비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아, 힘도 좋아. 그 물통을 들어. 이야. 여기 어디라고, 여왕님?
<laughs> 원주 자유시장에 엄마 손맛집이에요.
엄마 손 맛집. 예.
네, 보리밥도 있고 찰밥도 있고.
예, 저는 찰밥 오늘.
네, 부침개는 서비스로 주신다네요.
예, 그리고 거기에 불고기 나온대요.
콩국수, 장칼국수. 아, 보리밥, 찰밥에 불고기가 나와요.
불고기 나온답니다. 불고기. 근데 금액이 얼마인가 봐봐요.
보리밥은 칠천 원, 찰밥은 팔천 원.
예, 여기, 여기 사장님은 땅이 많아. 그 땅 팔아 장사신데. 예.
그게 아니, 두 분이 사시니까 인건비 안 나가서 이렇게 저렴하게 제공하실 수 있대요.
음. 아, 근데 이렇게 미치게 파시는 거는 땅, 땅이 많으셔야 돼. 예. 사실 이곳은 매장은 크지 않습니다. 하지만 원주에서 이미 소문이 났기 때문에 웨이팅이 있을 수 있으니까 참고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도 가성비에 놀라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고 있는데 오늘의 요리가 나왔습니다. 주문한 요리가 나왔는데요. 함께 보실까요? 출발! 출발! 야, 음, 나물이
와, 나물이 둘, 일곱 개, 일곱 가지 나물에다가 반찬이 너무 정갈한데요?
일곱 개. 응. 어, 뭐 불고기에다가 막장, 와, 강된장, 예, 예, 강된장, 와, 김치까지.
불고기에다가 강된장, 강된장에다가 부침개에다가
아, 이거 남는 게 없는데 아무래도 다 남아야 칠천 원, 팔천 원인데 다 남아야? 이거 말이 안 되는데. <laughs> 와,
<laughs> 그러게요. 다 남아도 칠천 원, 팔천 원인데 상이 너무 푸짐해요.
음, 음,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상다리가 휘어질 만큼 음식이 나왔고요. 저희는 여기 보이는 전하고 소주 한잔 하고요. 이왕님은 찰밥, 그리고 저는 보리밥, 그리고 서비스로 나온 불고기까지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찰밥은 원래 그냥 주시잖아요.
예.
근데 비벼 먹어도 돼요.
아유, 비벼 먹어야죠, 이거는. 예. 어, 이거 보세요. 이, 여왕님이 아니다, 이제 좀 더 할 거고요. 와, 이걸 어떻게 다 먹어? <gasps> 법을 걸려, 예.
대왕님 원래 보리밥 안 좋아하셨는데 보리밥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네, 오늘은 보리밥을 드셔요.
음. 아, 그러게요, 예. 음, 보리밥을, 예. 상이 꽉 찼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먼저 제가 먹을 보리밥을 먼저 비비고요. 나머지 나물을 이왕님 찰밥에 넣기로 하였습니다. 예, 우리 여왕님 담으시, 다 담으시면 됩니다. 예.
저는 예쁘게 담을 거예요.
예, 아, 이거, 예, 그런가요? 이렇게 이왕님도 찰밥을 비벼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강된장, 예.
강된장을 해서
예. 먼저 맛있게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맛있어, 맛있게.
맛있겠죠?
이렇게 여왕님이 신나게 비비고 비비고 또 비비더라고요. 우리도 함께 비비고 비비고 또 비벼볼까요?
이렇게 비벼서,
네, 아우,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됐고, 예, 됐, 이 정도 됐습니다. 예, 저는 이제 고기랑 같이 먹어야 되니까, 예.
어우, 맛있겠어요.
맛있겠어.
대왕님을 위해서 기미상궁을 한번 해볼게요.
예. 맛이 어때요?
음, 너무 맛있어.
맛있어요? 예, 예. 근데 형님 거, 예.
음,
이야.
한쌈 돼지불고기.
음. 밥을 한 입 먹고 쌈을 싸서 불고기를 먹으니까요, 너무 맛있더라고요.
음, 맛있어.
와, 이 고기 진짜 맛있네.
한 잔 드릴게요.
성은이 만큼이다. 이야. 우리 형님 진짜 따라주시네. 예. 여왕님이 가성비가 너무 좋다고 소주 한 잔 따라 주었잖아요. 그리고 안주도 싸주더라고요. 정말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성은이 만큼이다. 이야.
저도 이제 찰밥을 비벼, 찰밥을 비벼서 먹을게요.
음. 음.
왜 비비냐 하면 이 나물들이 너무 좋아서 나물들을 같이 먹으려고요.
음. 음. 음.
그래서 비비는 거예요.
음. 여왕님, 이 고기 있잖아요.
네. 네.
야, 고기 전문점보다 더 맛있어. 말이 안 돼.
아, 그래요.
예.
그럼, 그럼 고기를,
네, 먹는 순간 죽어. 아, 왜.
고기를 쌈 싸지 않고 한번 먹어볼게요.
아, 내가 얘기를 한 게 아닌데. 아마도 없어요. 내가 다 먹어야 돼. 네.
이미 늦었어요.
네, 이미 늦었어요. 좀 이따가 우리 형님이, 예, 사람이 아니다. 거절하는 것을 볼 겁니다. 야.
근데 이것도 있어요. 그냥 이것도 드셔야 돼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어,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 된장.
예, 영상을 끊을 수가 없네. 야. 어우, 감사합니다. 이야, 된장.
어, 너무, 여기 너무 좋은데요?
너무 푸짐한데? 예.
너무 푸짐하게 나오는데요?
네.
칠천 원, 팔천 원에 이렇게 푸짐하게 나오다니.
그러게.
제가 마음껏 퍼왔어요.
예.
<laughs>
음. 와.
아니, 진짜 먹을 게 너무 많아요.
제가 이거 한, 한 숟갈 먹었잖아요. 한 숟갈 먹으니까, 이야, 오늘 똑같은, 똑같은 말을 해야 돼.
네.
니마 그거는 건너지 마오. 죽음이네. 아.
콩 이렇게 떠 있는 거 보이시죠?
네.
너무 맛있어요, 이것도.
맛있어요. 네. 이게 이 된장국이 거덜났잖아요. 거덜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야.
음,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이것도 싸서 드셔요, 이렇게.
네. 어우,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이 카메라 보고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제가. 예, 맛있겠다, 예.
먹을 게 많아서 빨리빨리 먹어야 돼요.
아, 그런가요?
네.
음.
너무 맛있어요, 근데.
나온데 성은이 만큼이다. 이야.
근데 이거를, 이거를 먹어보겠어요.
와, 맛있겠다. 성은이 만큼이다. 이야.
제가 먹으려고 하면 그렇게.
아닌가, 카메라 보고 하지 말라니까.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는 무엇을 먹어야 하는지 고민이 되었습니다. 다 맛있었고요. 먹어도 먹어도 끝이 안 나는 그러한 기분 아시죠? 정말 양도 많고 맛도 좋았고 기분도 좋았다. 이런 말씀을 드릴게요. 정말 여기는 일부러라도 꼭 오시기를 강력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곳은 혼자 오셔도 걱정은 없습니다.
음.
연인 혼자 오면 요거 반을 준대요.
아,
반을 주고 요거 반을 준대요.
아, 혼자 와도 이렇게 줘요?
네, 반을 반을
아, 네, 저희 둘이 와서 이거 줬는데 양이 엄청 많아요.
네, 많은데 네, 이것도 혼자 와도 반씩 반씩 준답니다.
네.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음. 여기 얼큰이 칼국수, 장칼국수도 있어요.
네, 거기에도 이게 나온답, 나온답니다.
아, 이게 나와요? 음, 맛있어.
근데 이게 있어요. 양이 무지 많잖아요.
네.
근데 거덜이 난다는 거. 그 얘기 뭐냐면 맛있어도 너무 맛있다는 거.
네.
호불호가 안 갈린다는 거. 야,
네, 여기는 정말 호불호가 갈리지 않는 그런 맛이에요.
음. 이 여기를 호불호 논하려면 지구를 떠나가라 이래야 돼요. 예. 여기 추천해주신 분이 찰밥도 맛있지만 보리밥 꼭 먹어보랬잖아요. 이유를, 알, 이유를 알겠네. 와. 정말 맛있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백 배속으로 감겠습니다. 정말 맛있어도 너무 맛있는 그런 음식들로 가득 찼습니다. 호불호가 갈리지 않고요. 먹고 먹고 또 먹고 해도 질리지 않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아울러서 저는 소주를 마시고 마시고 마시면서 여행님과 즐겁게 대화하고 대화하고 또 대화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불고기로 나오는 제육도 정말 맛있었고요. 부침개, 부침개 전도 너무 맛있었다, 이 말씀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우리 영, 여기는요, 재료가 떨어지면 안 하신대요.
네.
그래서 전하고 와야 돼. 재료가 떨어지면 장사를 안 하신다.
음. 어, 이거 왕건이에요.
왕건이, 아.
왕건 이거 대왕님 드릴게요.
어, 웬일이세요? 장칼국수 사준다니까? 예. 그래도 먹어야 돼. 어우, 성은이 만, 성은이 만큼이다. 이야, 그래도 먹어야 돼. 이야.
음. 얼큰이 칼국수 사달라는 얘기, 장칼국수 <laughs> 대왕님 드시고.
아, 그런가요? 예. 음.
이건 제 거.
음.
양파도 넣고.
와.
거침없어서 여왕님. 이야, 얘, 얘만 있어도 진짜 안 줘야 돼.
네.
근데 든든한 밥을 먹잖아. 안주, 와, 이거는 정말 여기 사장님의 정체가 궁금해. 남나, 안 남나. 음, 그리고, 이야, 이게 너무, 너무 대박인데요?
가성비 너무 좋죠.
너무 좋아요. 가성비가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 이야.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다음에 또 올 거기 때문에 추가 주문이 가능한지를 여쭈어 보았습니다. 올게요. 혹시 이거만도 팔, 팔아요, 나중에? 이 형님, 우리 둘이 먹은 부침개 있잖아요.
네. 네.
추가 삼천 원밖에 안 돼.
아, 이거 삼천 원 추가하면 먹을 수 있고, 이건 오천 원, 오천 원 추가하면 먹을 수 있고요.
오천 원. 예. 여기는 추가도 그냥 뭐 서비스 봉사네, 그냥. 이야.
음.
이런 데는 무조건 돈줄 내러 오십시오. 무조건. 예.
그러니까요, 이게, 이게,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칠천 원짜리 보리밥을 먹고, 이걸 하나 더 추가하시면 실컷 드시겠어요.
음. 음. 예. 그렇죠. 예. 와, 진짜 어마어마하네. 이장님, 제가 숟갈 한번, 오, 소스 한번 먹을게요. 소스가, 소스가 특이해. 이장님, 소스가 아주 아주 특이네, 소스가. 아, 쌍따봉. 이야. 이야. 와. 너무 맛있네요. 식사하고 안주가 같이 되고요. 부담이 없어요, 부담이. 그냥 일 인당 만 원이야, 진짜로. 와, 대박이잖아요? 요새 식사하고 술하고 같이 만 원 먹을 때 있으면 아부라 그래.
음.
이제 마무리 총평을 하면요, 정말 칠천 원, 팔천 원 다 남아도 칠천 원, 팔천 원인 음식이지만 정말 요리 가격으로 매길 수 있다면 팔만 원, 십만 원이라도 아깝지 않는 맛이다, 이렇게 음미하면서 먹는 즐거운 식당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총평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왕님 끝을 내시는군요.
네.
네.
이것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고요.
네.
맛이 정갈하고 깨끗해서 이것만 먹어도 되고요.
네.
이것도 먹어도 돼요.
먹었지? 예.
상추 다 먹었어요.
네. 여왕님, 요거는 이제, 예, 제가 마무리할게요. 이야.
이거 대왕님 위해서 남겨놨어요.
아, 그래요?
네.
왜 사람이 되고 그러세요? <laughs> 아니, 이 형님은 여왕님이지 사람이 아닌데, 예.
음, 자, 다 해보세요.
이야, 성님만큼이다. 예. 음. 이건 여왕님 거, 예. 음. 음. 이렇게 해서 오늘의 식사 시간이 모두 끝났습니다. 여행작가 대왕티비의 또 다른 트레이드마크 함께 보실까요? 사람이 아닙니다.
네, 접시입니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 왜 그러세요, 형님? 사람이 아닙니다.
네.
숟갈 빼세요. 숟갈 빼세요. 숟갈 빼세요. 음. 사람이 아닙니다.
제대로입니다.
음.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이 아닙니다. 미왕님은 사람이 아닙니다. 아.
와, 대단하네요, 정말. 음, 이, 이렇게 먹었습니다. 예.
젓가락, 젓가락.
네.
사람이 아닙니다. <laughs>
이제 마무리할게요. 야, 야, 너무 좋네. 여행작가 대왕티비는 매일매일 한 편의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
문 열었어? 어. 오늘부터요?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 끝!
행복하세요. 끝.
따라하기 없기 끝!